우리는 공통점이 있어.
주말을 뺏긴 자들. 아, 겁나 신나. 나 너무 신나, 연진아. 안 돼요. 아니, 독이 들었나 안 들었나 확인만 할게.
드디어 이 평택이가 평택 시민들과 함께하는 꽃나들이 축제에 왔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제작진한테 잘해주려고. 우리는 공통점이 있어.
주말을 뺏긴 자들.
그래도 이렇게 꽃밭에 있으니까 향기도 나고 기분이 상쾌한데 저 봐요. 무슨 포즈야 이번에 또. 하나 이상한 거 있는데? 내가 만지는 거야 아니면 내가 만짐을 당하는 거야?
아이들이 평택이 엉덩이를 좋아해요.
아니 근데 애들이 좋아하는 거랑 이게 미션 포즈랑은 상관이 없죠 솔직히.
뭐라고 말을 좀 해봐요.
저 무슨 색 튤립이 저랑 제일 잘 어울려요?
노란색,
틀렸습니다. 저는 겨울 쿨 톤이기 때문에 웜 톤에 해당하는 노란색은 어울릴 수가 없습니다.
빨간색.
빨간색 또한 따뜻한 계열의 웜 톤이기 때문에.
그냥 가시죠.
아, 그럴까요?
이거 그거죠. 풍력발전기. 이렇게 돌리면 전기 나오는 거 아니에요?
가시죠.
너 MBTI TJ지? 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꽃나들이 축제를 어떻게 알고 오시게 되셨어요?
지인분 중에 여기 잘 알아가지고 오자고 해가지고 왔어요.
네. 지금 이 멤버분들은 혹시 친구분들이신가요?
학교 엄마 모임이에요.
친하게 놀러 다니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으세요. 저는 친구가 없어서요. <laughs> 꽃나들이 축제에 오셨는데 소감이 어떠신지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오늘 주말이어서 되게 오랜만에 나왔거든요.
오, 네.
엄마들하고 꽃도 보니 했고 하니까 되게 힐링이 되고요. 되게 좋아요.
제가 사실 미션 사진을 찍어야 하는데 포즈 같이 취해주실 수 있을까요?
하나, 둘, 셋.
평택시 꽃나들이 축제는 단순히 꽃만 즐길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아이들이 놀 수 있는 놀이공간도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가족 단위로 많이 많이들 찾아와 주시기를 바랄게요. 나 멘트 다 쳤으니까 가서 놀아도 되지. 그네 타러 간다.
아, 겁나 신나. 나 너무 신나, 연진아.
피디님, 우리 근데 이제 푸드트럭 같은데 한번 안 들어볼래요?
뭐 먹고 싶어요?
소떡소떡이나 뭐 간장게장이나. 근데 또 요즘 제가 식단 중이거든요. 그러니까 그에 걸맞는 막창덮밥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럼 그에 걸맞는 풀은 어떠세요?
내가 방금 막창이라고 했지. 풀 말고.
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꽃나들이 축제에 나오셨는데 누구랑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저희 엄마랑 아빠랑 왔어요.
기분이 어떠세요?
꽃을 보니까 우선 너무 기분이 좋고요.
네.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실까요?
평택시 농업생태원에 놀러와서 꽃도 보고 평택이도 보러 오세요.
미션으로 사진을 찍는 포즈가 있는데 혹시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개막식에 참석해 주신 우리 시민들과 농업연구회 이용희 회장님.
엄마는 꽃길을 걸으러 간다.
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곳에서 꽃나들이 축제 행사가 있다는 건 어떻게 알고 오시게 되셨어요?
해마다 옵니다.
아, 매년 오시고 계세요?
예, 예.
이쯤 되면 기대를 하고 있죠. 언젠가 올해는.
그럼 매년 오시는데 딱 한 가지 자랑거리가 있다면?
여기가 있다는 것이 너무 다행이고 또 손자들을 데리고 와서 킥보드도 타고 여기가 최고 적격이라서 항상 이쯤이면 꼭 여기 와서 만나자 이렇게 하고 그래요.
네. 네. 아유, 너무 보기 좋습니다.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미션 포즈로 사진을 찍는 게 있는데 혹시 포즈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저요.
네네.
네.
평택이 엉덩이 이렇게 때려주시면 돼요, 뒤에서.
얘를?
먹을 데가 굉장히 많네. 소떡소떡 같은 것도 있나? 아, 여기 좀 잡아줘요. 내 세계관 탄생이 여기잖아, 슈퍼오닝. 이게 뭐야? 향토 음식 홍보관? 오, 맛있겠다.
안 돼요.
아니, 돈이 들었나 안 들었나 확인만 할게. 아, 진상이야 정말.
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꽃나들이 축제는 어떤 경로로 알게 되셔서 오신 건가요?
저희 애기가 이번에 어린이집을 가게 됐는데 원장님께서 한번 가보라고 <laughs> 추천해 주셔가지고
학연으로 인해서, 예. 그런데 오늘 오래간만에 이런 대대적인 행사에, 예, 오시게 되니까 기분이 어떠세요?
이렇게 큰 축제를 하는 게 저도 오랜만이어가지고 애기 데리고 나오면 좋을 것 같다고 해서 나와봤는데 생각보다 크고 되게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아서.
네. 네. 앞으로도 이 행사가 매년 열린다고 하니까요. 관심 많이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미션 포즈로 사진을 찍는 게 있거든요. 혹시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어려운가요?
아예 어렵지 않아요. 만약에 PD가 어려운 거 시키면 제가 팰게요. 내가 나이가 제일 많으니까. <laughs>
평택이 올해 꽃나들이 축제 어땠나요?
매년 열리는 행사였지만 올해는 이제 푸드트럭도 오고 다양한 볼거리와 예쁜 꽃들을 볼 수 있어서 굉장히 재밌었고요. 아, 이 꽃나들이 축제가 이제 내년에도 열리거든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릴게요. 맞다, 피디님, 푸드트럭에서 맛있는 거 사줘야 돼요. 나 배고파.
아, 네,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대신 n분의 1 해야죠.
사준다는 말의 뜻을 몰라요? 난 그리고 이미 n분의 1 몫을 냈어요, 돈을. 내 엉덩이 달 없어진 3mm만큼.
반대쪽 3mm도 떼어주시죠, 그러면.
그럴 거면은 소고기 먹으러 가! 얘 누구예요? 뭐하는 마스코트예요?
오이 건방지게 스마트폰을 들고 지금.
녹색 마스코트 협회 회장으로서 나 이런 거 용납 못해. 나 왕 선배님한테 나 일르러 갈 거야. 우리 왕 선배님 누군지 알면은 딱 깜짝 놀랄걸요?